두 칼라 있어. 이런 식으로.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죠. 요렇게 입으셔도. 필요하신 분 주문 좀 주세요. 아이보리하고 먹색하고 두 칼라 입고 76,500콩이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입고 있는 이거는 46,000콩인데 색상이 내가 입은 색은 언니 그레이 있고요. 차콜 있고요. 그 다음에 내가 왜 아이보리를 입었냐면 티 색상이 다양해가지고 이렇게 여기에다 아이보리까지. 티 저요? 영애 언니 무슨 칼라? 칼라부터 말씀해주세요. 이거 사이즈 큰 언니들도 괜찮아 언니들?